오늘 뭔가 업데이트가 된 것 같아요. 예. 이 원래 7개 품질의 지휘관 장비가 14개의 품질 등급으로 분할이 되었다고 하는데, 이거는 진작에 했어야 되는 업데이트죠. 만용에서 전설 가는데 재료가 너무 많이 들어요. 한 칸 가는데. 지금 얘네들이 그거를 인정을 하고 약간 분할을 시켰죠. 예, 그리고 두 개를 새로 추가할 예정입니다 라는 거는 제가 볼 때는 한국 분들이 너무 과금을 많이 하셔가지고 <laughs> 한국 서버에서 <laughs> 과금을 너무 많이 하셔갖고, 예, 벌써 막 전설 다 뽑았어. 한 달도 안 됐는데. 그래서 얘네들이 돈 냄새를 맡은 거죠. 게임사에서. 아, 이거 돈 냄새 나네. 야, 요것 봐라. 야, 외국 서버는, 야, 전설 이거 가는데도 막 몇 달씩 걸리는데, 한국 서버는, 야, 오픈시켜 놓으니까 뭐 한 달도 안 돼서 전설 다 뽑아버리네. 이때다, 약, 자, 두 개 더 추가! 해서 아마 제 생각에는 곧 두 개를 추가하지 않을까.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죠. 한국 서버 그런 식으로 가면은, 장비가 더 추가로 나올 것 같다. 제 예상이 맞죠? <laughs> <clears throat> 자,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저는 업데이트가 되기 전에 이미 전설을 만들어 놨어요. 하나가. 전설을 하나 만들어 놨죠. 이거는 만용이고, 그죠? 원래 기존의 만용에서, 자, 보시면, 자, 차근차근 설명드릴게요. 이해하기 쉽게. 자, 기존에는, 자, 이게 두 칸씩밖에 없었어요. 그죠? 요거 두 개. 요게 네 칸으로 바뀌었죠? 그리고 이것도 네 칸으로 바뀌었어요. 원래 요렇게밖에 없었어요. 두 개. 쉽게 말해서. 요 표시가 찌그러진 거 하나랑 안 찌그러진 거 하나, 요렇게 두 칸밖에 없었던 거예요. 칸으로 따지면. 예. 그죠? 예. 제가 지금 여기죠. 이거죠. 이거. 보시면. 이거는 기존에 제가 이미 전설을 만들었기 때문에 향상 등급 최대라고 나오죠. 현재는.
그렇죠. 예. 들어가는 재료는 기존과 동일해요. 예. 등급에 맞춰서 들어가는 거는. 근데 전에는 제가 설명드릴게요. 항상 자, 이게 39만 개가 필요했어요. 39만 개가. 근데 지금은 예, 7만 개밖에 필요 안 하죠. 예. 전체적으로 여기서 한 단계밖에 없었는데 이거를 세분화시켜서 재료도 똑같이 세분화시킨 것 뿐이에요. 예. 물론 전투력도 세분화시켜서 나눈 거죠. 예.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돈 쓰는 건 똑같다 이거죠. 똑같아요. 돈 쓰는 거는 기존과 예, 상관없이. 하지만 좋아진 거는 이게 좀 세분화됐기 때문에 좀 무과금 분들, 예, 그런 분들인, 그리고 소과금러 이런 분들은 그래도 조금씩 올리는 맛이 생기죠. 예. 왜냐하면 여기서 여기 가는 한 칸이 너무 갭이 컸기 때문에 지금은 세분화시켜서 예, 조금씩 조금씩 올릴 수 있죠. 저도 이제 조금만 모으면 만들 수 있었죠. 만들 수 있죠, 이제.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만용에서 전설, 그러니까 전설도 세분화되고, 예, 만용 이것도 세분화된 거죠. 쉽게 말해서. 이 보라색도. 예, 간단하죠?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어요. 자, 여기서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거는 얘네들이 두 개만 제가 볼 때는 장비를, 아, 여기 있죠? 자, 이거 잘 보셔야 돼요. 자, 지휘관 장비 품질 등급이 두 개를 새로 추가할 예정입니다. 요거만 딱 얘네들이 업데이트 시키면 사람들이 아, 욕 나가죠? 앞에 숫자 뭐 열 뭐 뭐 뭐 이렇게 나갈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얘네들이 싹, 야, 먼저 요걸 깔았죠. 예, 베이스에 깔았어요. 예. <laughs> 좀 쉽게, 예, 좀 얘네들이 선심 쓰는 것처럼, 예, 등급을 나눴다. 응? 아, 요걸로 약간, 예, 불만을 좀 억누를 수 있게 이렇게 깔은 거죠. 딱 보시면 아시잖아요. 예. 그리고 자, 중요한 건 요거죠. 요거를 만들기 위해서 얘네들이 요거를 한 거죠. 자, 어떻게 두 개가 추가가 될지는 이제 지켜봐야겠죠. 여기 나오죠. 지휘관 원래 가지고 있는 장비의 전투력을 변함없이 유지합니다. 그리고 모든 장비를 최고 등급으로 업그레이드 할 때에 필요한 재료의 총량을 변함없이 유지합니다. 똑같다는 얘기죠. 예, 기존과. 예, 단지, 예, 원래 한 칸짜리를 네 칸으로 나눴다.
요게 애기예요. 나머지는 다 똑같고. 자, 두 개. 아, 축하드립니다. 한국 서버 하시는 분들 <laughs> 두 개 추가됐어요. <laughs> 네, 곧 나올 거예요. 제가 볼 때는. 네. <laughs>